함께 고백할까요? 창조의 아버지, 창조의 아버지, 그 섭리 보이사 택하신 세대 일으키어 이 땅을 고치소서. 주의 크신 능력 만물이 사모하니 성령의 기름 부어주사 이 시간 임하소서. 주 영광 여기 임하사 열방 향해 그 빛 비추소서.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향기 머무소서. 열방의 통치자, 열방의 통치자, 세상이 세상이 보리라. 신실한 신실한 주의 약속으로 교회는 교회는 승리하리. 우릴 돌아보사 강건케 강건케 하소서. 연약함 연약함 모두 벗어지고 주여 승리케 하옵소서. 주 영광 여기 임하사 열방 향해 그 빛 비추소서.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향기. 이 시간 우리 두 손을 높이 들고 주님 앞에 나아갑시다. 주 영광, 주 영광 여기 임하사 열방 향해 그 빛 비추소서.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향기 머무소서. 주의 나라가, 주의 나라가 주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영광 보이소서. 주 영광 여기 임하사 열방 향해 그 빛 비추소서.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향기 머무. 주님의 영광 이곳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주 영광 여기 임하사 열방 향해 그 빛 비추소서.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향기 머무소서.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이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오늘도 큐티하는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말씀을 통해 오늘을 살아낼 힘과 능력이 공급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이렇게 질문합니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이까? 주의 성전에 들어가 하나님께 예배할 사람이 누구인지를 묻고 있는 것이죠. 이 질문은 단순히 성전에 들어가기 위해 물리적으로 갖추어야 할 외형적인 모습이 무엇인지를 묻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계시는 성전에 영원토록 거하기 위해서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지를 묻고 있는 것이죠. 오늘은 본문에 등장하는 다윗의 고백을 통해 주의 성전에 어떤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지 살펴보고 더 나아가 성전에 들어갈 자격을 갖춘 자에게는 어떤 축복이 주어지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살펴봐야 할 것은 어떤 사람이 주의 성전에 들어갈 수 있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본문 이 절부터 오 절까지에는 이 문제에 관한 답변이 등장하는데요. 다윗은 삶의 예배를 드리는 자가 성전에 들어갈 자격을 가진다고 말합니다. 본문 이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여기서 우리는 세 가지 동사에 집중해야 합니다. 행하며, 실천하며, 말하며. 이 세 가지 동사 모두 일상에서 역동적으로 움직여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정의, 공의, 진실을 지식적으로 아는데 그칠 것이 아니라 삶의 현장에서 이루어내야 한다는 것이죠. 이렇게 말씀의 중요한 원리를 일상에 드러내는 것이 삶의 예배이며 삶의 예배를 드리는 자가 바로 주의 성전에 들어갈 주인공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계시는 성전에 들어갈 만한 자격이 있습니까? 혹시 나의 육신이 교회 안에 있다는 사실에 안주하면서 일상 속에 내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무관심하지 않으십니까?
거룩한 성전에 걸맞는 진정한 성도가 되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일상의 삶을 점검해야 합니다. 일상 속에서 정직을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고 진실을 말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삶이 예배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마치 죽은 자처럼 행함 없이 살아왔던 세월들을 정리하십시오. 그리고 우리 몸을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는 삶의 예배자로 살아가십시오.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하신 하나님의 명령을 힘써 지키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살펴야 할 것은 삶의 예배를 통해 성전에 들어갈 자격을 얻은 자는 어떤 축복을 받게 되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다윗은 단호하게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축복을 받게 된다고 선포합니다. 본문 오 절 하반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여기서 흔들리다라는 표현은 탈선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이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자리에서 쫓겨나는 것을 뜻합니다. 결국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다는 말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자리에 영원히 거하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믿음의 백성으로서 반드시 받아 누려야 할 축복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에 하나님을 떠나서는 온전한 삶을 살 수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매 순간 하나님과 동행해야 하며 그분의 임재를 경험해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단절을 가장 두려워했던 다윗은 이렇게 고백한 바 있죠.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우리에게도 이런 간절함이 필요합니다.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축복을 누려야 합니다. 누가 영원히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까? 삶의 예배를 드리는 성도입니다. 주어진 일상에서 삶으로 예배드리는 자에게 하나님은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축복을 주십니다. 오늘 하루도 삶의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경이로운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으로 찾아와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지식적인 앎에 머무르는 인생이 아니라 삶의 예배를 드리는 주인공이 되어 영원토록 주의 성전에 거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죽은 자처럼 행함이 없이 살아왔던 세월을 정리하고 날마다 우리 몸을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는 삶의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축복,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자리에 영원히 거하는 축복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